심리용어쉬운풀이, 오늘은 초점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초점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상황이 연상되시나요? 저는 우선 무언가 중요한 일에 집중하여 몰입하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긴 하는데요. 심리학에서 미래의 행복 예측 시 사용되는 개념인 초점주의는 이와는 상반되게 초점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품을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치 모든 일엔 동전의 양면처럼 좋음과 나쁨이 공존함을 보여주는 것처럼요. 이 사진을 한번 봐주실래요? 아웃포커스 기능을 이용해서 원하는 피사체는 선명하게, 배경은 흐릿하게 표현한 사진인데요. 초점주의란 우리 머릿속에서 이 아웃포커스 기능이 작용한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즉, 초점주의란 초점이 되는 요소나 사건, 현상에 과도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경향을 뜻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쉽게 초점주의를 생각의 과도한 아웃포커스 경향이라고 표현해 볼게요. 초점주의가 심해지면 나무만 보고 숲은 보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시야가 좁아지니 잘못된 예측을 하게 되고 진짜로 중요한 것을 놓치는 우를 범하게 되죠. 예를 들어 현재 각종 미디어는 우리에게 외모가 마치 지상 최대의 목표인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도록 부추기는데요. 넘쳐나는 화장품 광고, 성형외과 광고, 바디 프로필 등등이 그 예입니다. 계속 우리의 주의가 그런 미디어에 노출될수록 우린 무의식적으로 외모의 중요성을 우위에 두는 초점주의에 빠지고 실제보다 과대평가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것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것은 필요하겠지만 너무 시야를 좁혀 초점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평소 모든 현상에 대해 한 발짝 떨어져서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시야의 줌아웃과 자세히 들여다보고 관찰할 수 있는 줌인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주의를 환기해야겠습니다.